안녕하세요, 주한박토입니다. 이번 리뷰는 모데로이드 노멀 그랑조 도색작 되겠습니다. 모데로이드 자체는 가조립만으로도 상당히 훌륭한 제품이죠. 제 슈그가 안 와서 일단 진행해 보았어요. 언제 오려나? 박스 자체에서부터 아주 훌륭합니다. Unboxing 먼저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제가 최근 들어 올드프라를 많이 하다 보니 runner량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기분 탓일 수도 있습니다. 대충 봐도 색분할 자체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Runner를 조심스럽게 오픈을 해주고 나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색분할이 또 잘 되어 있는 runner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올드프라 기준 스티커 처리해야 될 부분도 이렇게 색분할이 잘 되어 있어요. 제 기준에선 크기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상당히 명품 kit입니다. 상당히 훌륭한 제품이긴 하지만 저는 메탈릭 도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runner를 일단 다 떼어내주도록 합니다. 사실 모데로이드 자체는 처음이긴 해서 나중에 조립을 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시작했으니 다 떼어내 버렸어요. 작업 과정은 늘 같습니다. 이렇게 runner를 먼저 다 떼어내주고 나서 칼로 살살 다듬어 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도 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듬은 부품을 팔백 방으로 싹 갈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도색 준비 끝! 모데로이드 그랑조 시리즈는 틈틈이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말없이 작업 과정부터 완성샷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